안녕하세요. 화미주 남천점 원장 안나입니다. 저희 화미주는요, 부산 남포동에서 1983년 시작으로 38년 된 부산 향토 기업이기도 합니다. 화미주는 김영기 대표님의 경영 철학이 실현된 미용실이기도 합니다. 그 철학을 유튜브 김영기 TV에서 볼 수 있습니다. 유튜브 김영기 TV 구독! 저희 화미주 남천점 또한 고객님께서 무엇을 불편해 하시는지, 어떤 서비스를 고객이 만족하시는지 생각하고 실행한 것이 현재 남천점을 발전하게 만들었고 많은 고객님들이 찾는 미용실이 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항상 저희 미용실을 잊지 않고 찾아주시는 고객님들께 이 영상을 통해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행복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본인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화미주 남천점에서 수석 디자이너로 근무하고 있는 서은이라고 합니다. 지금 이곳에 보이는 곳은 화미주의 전용 주차장이고요. 주차장은 보통 10대에서 12대 정도 주차가 가능합니다. 들어와서 바로 보이는 곳이 카운터고요. 매니저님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카운터 매니저님 진아 매니저님이세요. 안쪽에 바로 보이시는 공간은 VIP 공간으로서 조금 더 조용하게 시술 받으시고 싶으신 고객님분들이나 단체로 오시는 분들, 뭐 연인관계로 오시는 분들께서 같이 시술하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홀로 가볼까요? 지금 시술 중이신 원장님 소개 한번 해드릴게요. 원장님!
안녕하세요.
단발머리 전문으로 하신 안나 원장님이세요.
오늘도 저희 화미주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름다움이 시작되는 곳 화미주.
성민 선생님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저희 남자 선생님이신데 성민 선생님이시고 남자 머리 전문으로 하고 계십니다. 인사 한번 해주세요.
없는 기술 및 서비스 교육을 통한 고객 만족 시스템을 만들어가는
팀장님, 인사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인정하는 머리 정인점장님이세요? <laughs> 이쪽으로 오시게 되면 저희 팀장님이시고요. 리아 팀장님이십니다. 팀장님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이쪽으로 보시게 되면 고객님분들이 안쪽에서도 대기하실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 주차장이 한눈에 보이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저희 인스타그램 팔로우 이벤트도 하고 있으니까 많이 참여해주세요. 이제 샴푸실로 가볼까요? 이쪽으로 보시게 되면 고객님들 소지품 보관하실 수 있는 공간이 따로 마련되어 있고요. 바로 왼쪽으로 보시게 되면 문이 한 개 있는데요. 이쪽은 바로 주차장과 연결된 곳이에요. 뒷문을 통해서 바로 입구로 들어오실 수 있으십니다. 이제 2층으로 바로 안내를 해드릴게요. 2층 같은 경우는 두피, 네일, 메이크업, 스태프, 남자 화장실까지 있습니다. 가볼까요? 그리고 가는 길에 이렇게 네온사인까지 예쁘게 있고요. 2층으로 올라와 보면 이렇게 대기하실 수 있는 공간이랑 시술 공간까지 나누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오시게 되면 2층에서 두피 공간이 따로 마련되어 있는데 안쪽에서 조금 더 아늑하게 독립된 공간에서 편안하게 시술을 받을 수 있는 공간입니다. 바로 보이는 곳이 메이크업 바. 그러고 들어가시게 되면 네일실.
나와서 바로 왼쪽으로 보시게 되면 남자 화장실이 있고요. 1층으로 내려가면 어떤 게 있는지 바로 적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그런데 제가 어디서 되게 많이 본 것 같은 낯이 되게 많이 있습니다.
네. 아,
이 뭔 개소리야!
혹시 저 어디서 보신 적 없으세요?
어, 혹시 저를 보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저는 이제 프리랜서 아나운서로 활동하고 있는 김슬아입니다. <laughs>
아, TV에서 제가 봤던 것 같네요, 그러면.
네.
아, 제가 안 그래도 아까 전에 촬영하면서 너무 미모가 아름다우셔가지고 꼭 저분한테 인터뷰를 요청드려야 되겠다라고 제가 생각을 했고, 그래서 제가 이제 인터뷰를 요청드렸습니다.
음, 네. 아, 네. 아, 네. <laughs> 음.
네, 근데 이렇게 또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아닙니다.
근데 이건 개인적인 질문인데 혹시 집이 어디신지?
<laughs> 네. 아, 저요?
네.
저 집에 삽니다.
아, 집에요?
네, 네, 집에.
아, 그러면 어떻게 연락처라도 혹시 연락.
예?
3, 2, 1.
아니, 아니. <laughs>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뭐 작업 거는 건 아니었고.
네네네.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음, 네.
예, 고맙습니다. 제가 몇 가지 질문을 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네.
첫 번째로 화미주 남천점에 다니신 지는 얼마나 되셨는지요?
횟수로 따져보면 거의 한 8년쯤 지금 되는 것 같아요.
오, 그러면 완전 단골이신데, 그죠?
네, 단골이라고 말할 수 있죠.
그러면 수많은 살롱들 중에서 화미주 남천점에 단골이 되신 이유가 뭔지 궁금한데요.
네. 음,
그 이유가 뭘까요?
음. 일단은 제일 가장 큰 장점은 제 헤어를 믿고 맡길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일단 여성분들 특히 커트가 조금 잘못되거나 그리고 염색이 조금 잘못되면 정말 속상하잖아요. 근데 저는 여기 와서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었어요. 그리고 또 제가 믿고 맡기는 또 제품들을 사용을 하니까 더욱더 믿음이 가고요. 그리고 또 선생님들이나 스태프분들이 너무 편안하게 저한테 잘해주시니까 그 부분이 정말 저한테 이렇게 단골들을 이렇게 섭외하게 만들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와, 방금 저 소름 끼쳤습니다.
네? <laughs>
말씀을 너무 잘하셔가지고 역시 아나운서 출신이라 그런지 말씀하신 게 정말 남다르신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이런 분 제가 처음 봤거든요. 그러면 제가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질문을 드릴게요.
네, 네. 음,
앞으로 화미주 남천점 살롱을 얼마나 더 다니실 건가요?
음. 여기가 없어질 때까지? <laughs> 네.
정말요? 원장님께서 들으시면 아주 좋아하실 것 같은데요. 원장님, 들으셨죠? 예, 자, 이제 뭐 영원히 다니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